안녕하세요. 기타리스트이자 취미로 작곡을 하고 있는 김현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가 준비한 여름과 가을 사이는 어, 서정적이고 따뜻하며 그렇지만 뒷부분에서는 기타 솔로도 있이 폭발적인 그런 인디팝 곡입니다. 네, 여름과 가을 사이는 한 연인의 만남부터 헤어짐까지를 그린 곡이고요. 이 곡으로 인, 그 다른 분들께서 위로를 받으셨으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 하나, 둘, 셋.
모니터 감독님 보컬 마이크 확인해 주세요.
하나, 둘, 셋.
그 기타 앰프 조금만 줄이고 한 번만 다시 좀 해볼 수 있을까요?
네. 그다음 이제 웨지에다가 다른 소리 더 넣었고요.
그 웨지가 전체적으로 조금
그 완곡하실 때 그렇게 그 세팅을 한번 연주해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피피디에다 켜주시면
아, 네. 지금은 보컬이 아예 안 들려서 예, 그래서 제 목소리만 좀 보컬 여기 더 넣어주시면.
네.
공연을 보는 모든 분들이 어떤 감상 포인트를 알 수 있을까요?
어, 일단은 잘 나지 않았지만 그 진심으로 부르는 제 목소리랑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아무래도 기타리스트다 보니까 기타리, 기타로서 하고 싶은 말이 좀 많아서 그래서 뒷부분에 기타 솔로를 잘 유의해서 들어주시면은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번 화요 콘서트를 준비하시면서 기억에 남았던 팀원 관련 일화나 지도 교수님과의 일화 같은 게 있을까요?
어, 우선 코로나십구는 이제 국가적인 재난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안타깝고 저 또한 이제 적극적으로 동참하려고 노력하는데 그래도 저희 음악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제 합주라는 거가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특히나 이런 곡들을 할 때 합주가 굉장히 필요한데 그게 이번에 조금 합주하는데 좀 힘들지 않았나. 왜냐하면은 좀 모일 수 있는 시간도 없고 아홉 시까지밖에 합주실을 운영하지 않아서 그 부분이 좀 힘들었습니다. 네, 제 자작곡으로 처음 서보는 무대예요. 그래가지고 좀 떨리고 긴장도 많이 되는데 그래도 듣는 분들께서 제 곡으로나마 잠시 위로를 받으시고 좀 더 하루를 행복하게 지냈으면 해서 그런 바람에서 작곡한 곡입니다. 네, 잘 들어주세요. 감사드립니다.
One, two, one, two, three, go!
너를 처음 봤던 그날 하늘에 별이 참 예뻤어. 나를 처음 봤던 너의 눈빛이 별처럼 빛나더라. 너와 함께 걷던 골목길 우리를 비춰주던 가로등 서로에게 발을 맞추며 걸었던 그 가로등 기억해. 내가 좋아하는 계절은 여름과 가을 사이였다고. 너와 함께한 시간들이 나에겐 기대로 변했어. 내가 좋아하는 계절은 여름과 가을 사이였다고. 너를 만났던 계절이 그렇게 설렘이 되었어. 너와 함께 걷던 골목길 우리를 비춰주던 가로등 서로에게 발을 맞추며 걸었던 그 가로등 기억해. 내가 좋아하는 계절은 여름과 가을 사이였다고. 너와 함께한 시간들이 나에겐 기대로 변했어.
내가 좋아하는 계절은 여름과 가을 사이였다고. 널 만났던 계절이 그렇게 설렘이 되었어. 나나 나나나나나 나나 나나나나나 나나 나나나나나. 너와 걷던 그 골목길 다시 걸을 순 없겠지만 이젠 잊어보려고 해. 우리 서로 힘들었지. 이젠 정말 그만하자. 그동안 고마웠어.
부탁드려도 될까요? 카메라 보시고 말씀해 주시면.
어,
아쉬운 점이나.
아, 네. 아, 우선 저희 어머니 아버지 정말 감사드리고요. 뒷바라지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예, 또 알게 모르게 저 뒤에서 도와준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또 준모 사장님께도 참 감사드리고, 또 그리고 뭐 저희 종민 교수님 뭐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저희 팀원들에게 특히나 많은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방금 끝나가지고 제가 지금 얼떨떨해서 잘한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관객 여러분들께서 좀 좋게 받아주셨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김현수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